자, 수능 특강 테스트 일, 테스트 일의 사 번입니다. 자, 테스트 일의 사 번에서 make me his, make, make me his catcher가 의미하는 게 뭐냐? 자, 전체적 글의 내용은 협력의 중요성, 협동의 중요성에 관한 글이에요. 협력 없이는 혼자 유아독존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유아독존할 수 있는 사람은 부처님뿐이었다. 자, 갑니다. The foundation. Foundation이 뭐죠? 기초입니다. 기초. 효율적 팀이 아주 잘 나가는 팀이 되기 위한 최저 기본 기초는 is the recognition. Recognition은 인식이다라는 얘기예요. Recognition, 인식이다. 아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that이 나오는데 이 that을 잘 보셔야 합니다. 이때 that이 나오는데 이때 that이 접속사냐 관계대명사냐 잘 중요해요. 이때 that은 접속사냐 관계대명사냐라고 하면 이건 접속사입니다. 왜냐면 뒤에 문장이 완전하거든요. 접속사일 때 이 자리에다가 what을 쓸 수 있나 없나, which를 쓸 수 있나 없나라고 할 때 접속사일 때는 that도 안 되고 which도 안 되고 절대 안 됩니다. 가장 팀이 효과적으로 잘 나가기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인식하는 거예요. 뭘 인식하는 거냐라고 하면 이것을 각각의 멤버가 each가 나왔을 때 쌤들이 잘 물어보는 게 each하고 뭘 물어보냐면 all을 물어봅니다. 각각의 멤버가 또는 모두가 그런 뜻이요. 근데 all은 왜 안 되냐라고 하면 all 뒤에는 복수명사가 나옵니다. each 뒤에는 단수명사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뒤에 멤버가 단수가 나왔습니다. 단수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each만 되고 all은 안 되는 거예요. 자, 성공하는데 가장 기본되는 게 알아야 돼. 뭘 알아야 되냐? 모든 구성원들, 팀의 구성원들이 필요로 하다는 걸 알아야 돼. 뭐가 필요하냐? 다른 모든 다른 멤버가 혼자 유아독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참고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other 뒤에는 복수명사가 나온다고 하는데 왜 멤버가 단수냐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떨 때는 그 앞에 every가 있을 때문에 every other가 every가 없었으면 other 뒤에 복수명사가 와요.
음.
Every가 있으면 every other 단수명사입니다. 앞에 every가 없었으면 당연하게 other 뒤에는 복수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다른 모든 멤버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개개인도 can be successful, 성공할 수 없어요. 뭐 없이는 성공할 수 없으면 다른 사람의 협력 없이는. 자, 빈칸 나오기 가장 좋은 부분이 이겠죠. 윗글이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성, 자, 필자의 주장의 요지기도 해요. 누구도 성공할 수 없다. 다른 사람의 뭐 없이는, 협, 협동 없이는, 협력 없이는 그 말이에요. 이 부분이 빈칸으로 내도 관계없으면 쌤들이 변형한다면 가장 중요한 게 이거고. 그래서 어렸을 때 예시가 들어간 거예요. 필자가. 어렸을 때 내가 아주 enthusiastic 좋아했었어요. 야구를 열정적인 야구 팬이었어요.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야구 선수는 Hall of the Fame, Hall of Fame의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 야구 중에서 잘하는 사람이 또 올라가는 게 명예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올라간 피처인 로빈 로버츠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필라델피아 필리스 팀입니다. 그 다음 during, during 나왔어요. During하고 뭘 물어볼까요? Why를 물어보겠죠.
While은 접속사니까 안 되겠죠. 천구백오십 년도 초반에 while하고 during을 물어봤어요. 천구백오십 년도 초반에 그의 자 빠른 속구가 빠른 볼이 dominate해서 dominate가 동사로서 지배하다, 휩쓸다는 얘기예요. 내셔널 리그를 다 휩쓸었어. 손흥민이가 이피엘을 휩쓸어 버렸듯이. 그래서 나의 삼촌이 삼촌은 삼촌인데 took me 나를 데리고 왔어. 첫 번째 야구 게임에 나의 첫 번째 야구 게임에 들어갔던 삼촌이 설명해 줬어. That 이하를 that도 주고세요. Explain이 동사입니다. 동사가 있으면 동사 뒤에는 이제 편법으로 할게요. 동사 뒤에는 반드시 that과 뭐만 물어본다. What만 물어본다고 생각하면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동사 뒤에는 뭐 which 같은 거 안 물어봐. That과 what을 물어봐. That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뒤에 문장은 완전합니다. Opposing batters가 주어. Were이 동사. Intimidate가 보어로서 완전하거든요. 그래서 완전하니까 what은 안 되고 뭐만 가능하다? That만 가능해요. 삼촌이 설명해주기를 that 이하를 설명했어요. Opposing batters는 상대편의 누구냐 타자들이 그 말이야. 상대편의 타자들이 상대편의 타자들이 이거 했다고. Intimidate란 말은 겁먹었다고 합니다. 이, 이디 주의합니다. Intimidating이냐 intimidate면 intimidate입니다. 겁먹은이에요. 이디를 써야 됩니다. 상대방 타자들이 겁먹었었다고 설명해 줬어요. 로버츠의 속구에. 그것도 매우 겁먹어서 so that이 있습니다. So that은 뭐뭐에서 뭐뭐 하답니다. 그래서 so가 있으면 반드시 that을 써야 되고 이것도 what도 안 되고 which도 안 되고 무조건 that만 되는 접속사입니다. 너무 겁먹어서 그 결과 그들은 상대방 팀들은 자동적으로 automatic하게 아웃된대요. Even 심지어는 그들이 타석에 들어서기도 전에 놀래가지고 말입니다. 그리고 내 삼촌은 설명해서 또 동사야. claim 주장해서 동사 뒤에는 that과 what이야. 뒤에가 완전하니까 that을 썼어요. 로빈 로버츠는 unstoppable 멈출 수 없는 그런 아주 최고의 투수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누구도 그를 갖다가 저지할 수 없다고 했어. 심지어는 as a young 내가 어린아이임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내가 어린아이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intuitively가 뭔지 아세요? 직관적으로 알았어요. That 이하를. 이것도 knew 동사 뒤 that과 what입니다. 뭘 알았냐? 어떤 사람도 unstoppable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됐습니까? 어떤 사람도 유아독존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By himself 이것도 적으시고 빈칸 나올 수 있습니다. 홀로, 혼자 힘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알겠습니까? 삼촌이 그렇게 얘기했을 때 어린 나도 알았어. 아, 아무리 그 사람이 잘해도 유아독존은 못한다는 얘기야. I told 나는 내 삼촌에게 말해서 that 이하를 I know 내가 안다고. 어떻게 로빈 로버츠의 유아독존을 멈출 수 있는지를 안다고.
나를 그의 캐쳐가 되게 해줘. 내가 만약에 그의 캐쳐가 되면 내가 지금 현재 자 캐쳐만큼 잘할 수 있었어? 없죠. 그 사람이 잘해서가 아니라 캐쳐가 그 협력을 잘해서 그런 거니까 내가 하게 되면 저 사람 분명히 망할 수 있다는 얘기죠. 나는 그 정도 능력이 안 돼. 협력을 못 하는 상황이 안 되니까 사 번 끝마치겠습니다.